안녕하세요. 영원한 빛의 등대지기 장은명 전도사입니다. 예, 오늘은 내가 어떻게 뜨겁게 하나님과 사랑할 수 있는가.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하면은 하나님과의 뜨거운 체험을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불로 불로 막 이렇게 받아가지고 <laughs> 팍 이렇게 하늘에서 불 떨어지는 이런 팍 뜨거운 거 이런 거. 근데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계시록 십오 장 십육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뜨겁든지 차갑든지 둘 중에 한 가지 하라 했습니다. 미지근한 거 하나님께서 토해내버린다 그랬어요. 무서운 소리죠, 그죠? <laughs> 신앙생활이 미적지근한 거 하나님이 입에서 뱉어내버리신대요. 그래서 내가 뜨겁든지 차갑든지 둘 중에 한 가지 하라는데, 내가 나를 보니까 신앙생활이 미적지근한, 미적지근 <laughs> 중간이 뜨겁지도 안 하고 차갑지도 안 하고 이렇습니다. 왜 그런가요? 내 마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뜨거워질 수 있는가요? 성경에 어떻게 뜨거워지는지 예, 설명해 놓은 그 장소가 있습니다. <laughs> 찾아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보시면 엠마오로 도망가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의 장면이 있어요. 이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십삼 절, 이십사 장 십삼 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그날에 그들이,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면서 막 갑니다. 하면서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면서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서 그들과 동행하시나. 이상하죠. 제자들이, 이 제자들은 삼 년 동안 예수님과 같이 먹고 자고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같이 가까이 이르러서 그들과 동행하시는데 못 알아봅니다. 왜 그럴까요? 뭐 어떤 분은 예수님 부활절 읽고 오셔서 못 알아봤다 이렇게도 이야기하시는데 <clears throat> 십육 절에는 그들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 그들의 눈이 가리어져서 그인 줄 보지 못한다. 하나님 분명 나와 같이 함께 계신데 눈이 가리워져서 그분을 보지 못하는 이런 상태. 제자입니다. 이분이, 이 둘이가 예수님하고 삼 년 동안 같이 살았던 제자들의 상태예요. 눈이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또 가서 부활하셔가지고 이 제자들을 또 가르쳐 주십니다. 십칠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또 이야기 막 해요. 눈에 얼굴에 두 사람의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서 글로바라 하는 사람이 당신이 예루살렘에 있었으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모르냐 이러니까 또 예수님이 모른 척 하시고 무슨 일이냐 이렇게 <laughs> 물어봐서 예수님도 좀 짓궂으신 것 같아요. 무슨 일, 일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이거늘 대제사장들이 관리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줘 십자가에 못 박았다. <clears throat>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고 따라다녔는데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죽은 지, 판결해가 죽은 지 십자가에 못 박은 지 사흘째고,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했는데 그들이 새벽에 그 무덤에 갔더니 시체가 없다는 거예요. 시체가 없고 그가 살아나셨다. 와서 여자들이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또 천사를 봤다. 이런 얘기를 한다. 또 우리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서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다. 이 얘기는 자꾸 들었죠. 예수 자꾸 들었는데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이제 딱 본론 이야기하시죠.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야. 안 믿는 건 아니죠. 더디 믿, 천천히 믿는. <laughs> 예, 우리가 상태가 이런 상태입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세 오경, 선지서, 모든 성경, 여기는 구약 성경을 말합니다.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자세히 설명해 주시는데도 제자들이 눈이 안 열려요. 그 말씀을 계속 들으니까 너무 좋은 것이죠. 너무 좋아가지고 예수님이 그 마을에 가까이 왔는데 다른 데 더 가려고 하니까 강권해서 예수님하고 같이 거하자고 이렇게 초청해가지고 함께 유하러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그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실 때 예수님이 떡을 가지고 축사하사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눈을 열어주신 것이죠. 삼십일 절 보시면 생명의 떡, 말씀의 떡, 그리스도에 관계되는 그 말씀의 떡을 먹을 때 제자들이 눈이 열리고 또 예수님께서 축사, 기도해 주실 때에, 계시해 주실 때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았어요. 그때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셨어요. 그때 예수님이 사라지고 없는 것이죠. 근데 삼십이 절에 보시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내 마음은 언제 뜨거워지는가요? 네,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성경에 무슨 내용을 풀어주셨습니까? 이래가지고 또 자꾸 성경을 막, 막 백독한다, 천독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성경의 핵심을 풀어주신 것이죠. 죽었다가 살아나야 되는 이유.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될 것이 아니냐, 이 부분을 풀어주셨어요. 구약 성경을 들어서 예수님이 왜 고난을 받아야 되는가, 왜 죽어야 되는가, 속량의 의미, 왜 부활하셔야 되는가, 이런 거를 세밀하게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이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무엇이 보여져야 됩니까? 예수님이 왜 죽어야 되고, 왜 죽어야 됩니까? 내가 죽어야 되는 것이죠. 그죠? 나의 문제가 죽는 문제입니다. 고통과 수고 왜 왔는가요? 창세기 삼 장에 사탄으로 인해서 사탄에게 속아서 죄를 짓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인간, 하나님을 반역해가지고 내 마음의 왕좌에 계시던 하나님을 죽이고 내가 왕이 되겠다고 하나님을 대적한 나의 존재, 실체, 그 사실을 발견하시면 그리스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경을 통해서 구약 성경을, 이, 이 시대 때는 신약이 없는 시대예요. 그런데 구약 성경만 가지고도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마음이 점점 점점 뜨거워진 거죠. 왜 뜨거, 왜 뜨거워집니까? 어, 큰일 났구나. 그죠? 어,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길이 있는데 내만 알고 있어요. 이 세상에 모든 사람이 병 걸렸어요. 내만 그 답을 알아요. 어떻게 합니까? 빨리 가서 말해줘야 되는 것이죠. 그죠? 내가 죽었다가 살아나는 길을 알고 있어요. 내 사랑하는 자녀가 죽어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어요. 말 안 해줍니까? 말해주죠. 그죠? 내 사랑하는 부모, 형제, 내 남편, 내 배우자, 아내, 복음 몰라서 죽음에서 살아나는 길을 몰라서 죽어가고 있다면 내만 알아, 그 길을. 어떻게 말을 안 해줄 수가 있는가요? 그죠? 왜 말을 안 해줍니까? 모르니까 말 안 해주겠죠. 그죠? 뭘 말해줘야 될지 몰라. 그래가지고 계속 애한테 성경 읽어라, 기도해라, 찬송해라. 그래가지고 안 하면 두드려 패고, 교회 안 간다고 두드려 패고 막 뭐라 하고. 그 아 다 크면 교회 안 갑니다. 어릴 때 힘이 없으니까 부모 말을 듣고 있는 것이죠. 그죠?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셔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게 해줍니까? 내 마음이 언제 뜨거워집니까? 그리스도를 발견할 때, 그리스도를 체험할 때, 그리스도가 왜 고난을 받고 죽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뚫힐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그리스도가 계속 보여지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올바른 메시지 받는 자가 되는 것이죠. 내 근처에, 내 주변에서 많은 사람이 죽어가는데 나만 그 사는, 사는 길을 아는데 말 안 해준다. 그 사람 진짜 나쁜 사람이죠. 그죠? 모르니까 말 안 해줍니다. 그럼 그때는 어떻게 합니까? 예, 처음 그 자리로 돌아오셔야 됩니다. 예수님에게 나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하셔야 되는 것이죠.
나의 눈을 열어주시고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어주시고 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나에게 계시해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붙잡는 기도, 영접기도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영접기도 한번, 아나 내가 한번 해줄게, 그런 수준 가지고는 곤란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 주실 때까지 끝까지 붙잡는 것이 영접 람바노예요. 그 그리스도가 나에게 계시되어질 때까지, 내 마음이 뜨거워질 때까지. 언제 뜨거워집니까? 기도 밤새도록 하고, 예, 뭐 방언기도 하고 성경을 백독을 하고, 예, 찬양을 두세 시간씩 해가지고 뜨거워진다 하면 곤란합니다. <laughs> 예, 언약 가진 자가, 생명 가진 자가 기도도 하고 찬양도 하고 말씀도 볼 때 하나님이 눈도 열어주시고 마음도 더 풍성하게 해주시고 은혜도 주시는 것이죠. 순서 바꾸시면 곤란합니다. 그리스도가 성경을 볼 때 그리스도가 계속 보여지셔야 돼요. 세상에서 살아나오는 길, 세상을 이기는 길, 죽음에서 살아나오는 그 길, 내 마음속에 열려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그 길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셔가지고 그리스도가 더 풍성해진다면은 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그 얘기 해줄 수 있겠죠. 그죠? 내 자녀의 문제는 나하고 똑같습니다. 애 보고 자꾸 이래라 저래라 명령하고, 그죠? 주변의 사람한테 자꾸 이래라 저래라 명령만 하면, 판단만 해주면 사람 죽습니다. 거기서 빠져나오는 길을 가르쳐 주셔야 돼요. 내가 먼저 빠져나와 보시면 빠져나오는 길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 빠져나오는 길은 그리스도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뜨겁든지 차갑든지 둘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셔야 돼요. 그리스도가 내한테 주인 될 때까지 붙잡고 끝까지 매달리셔야 됩니다. 바울이 평생에 이걸 증거했다고 그랬어요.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 삼 절에 자기의 규례대로 들어가가지고 회당에 들어가가지고 무엇을 강론했는가? 그리스도가 죽었다가 살아나야 될 이유에 대해서 강론했어요. 그러면 내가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죠. 그죠? 그러면 제가 지금 이제 언약 기도문 이렇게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 언약 기도, 선포 기도, 언약 잡고 하는 기도 파일 만들어 가지고 블로그에 올려놨습니다. 출력하셔가지고 같은 기도를 계속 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로 오셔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오셔서 인간의 하나님 떠난 문제, 죄 문제, 사탄의 문제가 이미 끝났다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의 그 말씀을 나에게 계속 설명해 주셔야 됩니다. 나에게 그리스도를 설명해 주셔야 돼요. 예수님이 나에게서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는가요? 성령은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성령이 나에게 오셔서 무엇을 하시는가요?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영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내가 성령을 받으면은 몸이 후끈후끈하고 졸도할 것이 아니고 눈물 나고 슬프고, 그죠? 감정적인 그런 거 말고 그 그리스도가 예수님이시고 내가 거기서 그 사탄의 손에서, 죄의 손에서, 하나님 떠난 그 자리에서 구원받은 자구나. 이 세상을 향해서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왕으로, 하나님의 대리통치권자로 살아가야 될 자구나. 이거 발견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기도예요. 언약 붙잡고 하는 기도. 그것이 그리스도가 나한테 들어올 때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자에게 직접 나타나셨어요. 사마리아 여자가 인생이 가장 고통스러울 때, 남자를 여섯 명 갈아치워도 인생 행복이 없고 돈 없어가지고 뜨거운 대낮에 혼자 물 길리러 오고, 사람 만나기 싫어가지고 혼자 물 길리러 오는 우물가에 왔을 때 예수님께서 그 여자에게 나타나셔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본인을 딱 밝힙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누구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내 마음이 언제 뜨거워지는가요? 내가 감정적으로 뜨거워지는, 예, 우리 마귀가 있기 때문에 그거 끄집어 갈 수 있습니다. 호위시킬 수 있고, 예, 엉뚱한 길로 끌고 갈 수 있어요. 내 마음속에 그리스도가 계시되어질 때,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 인생이 조명이 되어질 때 나에게 할 말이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으셔야 돼요. 예. 그래서 제가 제이 차 제자훈련 세미나 지금 삼월 일일 날, 이일 날 준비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군사는 훈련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스도의 칼을 내 입을 칼같이 가르셔가지고 훈련을 받으시고 현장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칼을 날릴 수 있으셔야 돼요. 내 마음이 뜨거워질 때까지 그리스도 언약에 칼을 가르셔야 됩니다. 예, 그리스도 계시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